샬롬. 오늘 하루 좋은 선한 영향을 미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말씀은 잠언 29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잠언 29장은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롭지 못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은 의인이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악인인데, 이러한 사람들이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한다. 피를 흘린다는 것은 폭력을 통해서 해를 가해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잃게 한다는 것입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 피 흘리기를, 생명을 해를 끼치는 사람, 근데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을 미워하냐면 온전한 사람을 미워하고 결국 온전한 사람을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요 적용하게 되면은 우리는 사람에게 폭력이나 해를 가해서 그의 생명을 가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른 쪽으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온전한 사람에게 해를 끼친다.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 정결하지 않는 사람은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영적인 것은 되게 민감한 겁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정결하지 않게 되면은요, 이 정결하지 않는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서 해를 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그 사람에게 영적 생명력을 무너뜨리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정결하다고 하는 것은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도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관계에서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 이겁니다. 좋은 관계를 맺게 되면 좋은 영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좋지 않은 사람과의 관계를 맺으면 내가 그 영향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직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새 번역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정직자는 흠 있는 사람을 도와줘서 생명을 도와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직한 자는 흠 있는 사람을 도와줘서 그가 생명력 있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사람, 흠 있는 사람에게 좋은 길을 안내해 주는 사람, 여러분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정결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써 우리가 정결하게 되면 이 정결은요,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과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결하지 않으면은 이 정결하지 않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잘못된 통로가 되어서 그에게 해를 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길 원하고 있습니다. 이 선한 영향력은요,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써 나를 정결하게 하면은요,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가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을 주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 예수의 보혈로서 깨끗해져서 정결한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선한 영향력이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